예, 이번 시간에는 이 회원관리라고 하는 주제로 알아보겠습니다. 자, 회원관리는 이 신규로 등록된 사용자에게 승인을 해준다거나 아니면 기존에 있는 사용자들을 삭제하거나 어떤 정보를 변경한다거나 아니면 회원들에게 이 시스템 안에서 어떤 일을 할 수 있는 권한을 부여한다거나 이런 것들을 하는 작업이 회원관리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바로 그 회원관리에 대해서 알아볼 거고요. 이 일반적인 사용자라면 이번 수업을 듣지 않으셔도 됩니다. 이번 수업은 이 레드마인을 운영하는 운영자를 위한 수업이니까요. 예, 그 점 참고해 주시고요. 이제부터 시, 그 수업을 시작을 할게요. 자, 제일 먼저 해볼 것은 신규로 등록된 사용자를 승인하는 과정인데요. 자, 제가 저희 레드마인 시스템에 로그인을 했고요. 이 상태에서 관리를 클릭해보면 여기 사용자라고 되어 있는 링크가 있습니다. 이 사용자 링크를 클릭하면 자, 보시는 것처럼 현재 이 레드마인 시스템에 가입되어 있는 사용자들의 리스트가 이렇게 출력이 됩니다. 자, 그러면 그 중에서 이 위쪽에 보면 상태라고 적혀 있는 거 보이시죠? 그리고 사용 중이라고 적혀 있는데 이 사용 중이라고 하는 것은 무엇이냐면 승인이 돼서 지금 레드마인을 사용하고 있는 사용자들의 리스트입니다. 자, 그 다음에 등록 대기라고 적혀 있는 거에 일이라고 적혀 있는 것은 현재 등록 대기 상태인 사용자가 한 명이란 뜻이죠. 자, 이걸 클릭해보면 자, 우리가 저번 시간에 이 회원 시간에 이 코딩 에브리바디라는 사용자가 이 등록을 신청을 한 신청을 하는 방법을 설명을 드렸고요. 그 사용자가 현재 등록 대기 중으로 예, 들어와 있는 상태입니다. 자, 이 상태에서 이 사람을 로그인할 수 있게 하려면 이 옆에 있는 활성화 버튼을 클릭하시면 됩니다. 이 활성화를 클릭하면 이 사용자가 이제 승인이 되고요. 승인이 되면 이 사용 중 상태에 보시는 것처럼 이 코딩 에브리바디라고 하는 사용자가 추가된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는 이 코딩 에브리바디에 해당되는 사용자는 자, 여기 로그인 버튼을 클릭해서 여기다가 코딩 바디 일 입력하고 로그인을 하면 자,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로그인이 가능해집니다. 예, 이렇게 해서 등록 대기에 대해서 제가 설명을 드렸고요. 다시 저는 로그아웃해서 관리자로 들어와서 이 회원 가입하는 모습, 회원을 관리하는 방법을 곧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어, 사용자가 등록하는 것이 아니라 여러분이 직접 관리자의 권한으로 사용자를 추가하는 방법을 알아보겠습니다. 자, 여기 관리로 들어가서 사용자로 들어간 다음에 위쪽에 보시면 새 사용자라고 하는 게 있습니다. 이걸 클릭하면 사용자의 로그인, 이름, 성, 메일, 그리고 언어 이런 것들이 지정할 수가 있거든요. 여기 있는 정보들 필요한 사항들을 쭉 입력하시면 되고요. 그 중에서 좀 특징적인 건 관리자라고 하는 버튼입니다. 관리자는 뭐냐면 이 사용자를, 여러분이 등록하려고 하는 이 사용자를 관리자의 권한으로 제공, 그 지정을 하는 건데요. 그렇게 되면 이 사용자는 Redmine 시스템에서 모든 일을 다 할 수 있는 이 전지전능한 예, 사용자가 됩니다. 예, 그리고 만들기 버튼을 누르면 이 사용자가 생성이 되면서 그 사용자의 이메일 주소로 그 사용자가 로그인할 때 사용할 아이디와 패스워드가 전송이 됩니다. 만약에 그 사용자가 로그인할 아이디와 패스워드를 받지 못했다면 여러분이 찾아가서 당신의 아이디는 이거고 패스워드는 이겁니다. 그렇게 해서 이, 그 로그인 한 다음에 어, 자신의 관리 페이지로 들어가서 거기서 비밀번호를 변경해 주십시오 라고 요청을 하시면 되겠죠. 예, 이렇게 해서 지금까지 새로운 사용자를 추가하는 방법을 알아봤고요. 이번에는 기존의 사용자들을 관리하는 방법을 알아보겠습니다. 여기 보시면 그 사용자라고 적혀있는 거 보이시죠? 이걸 클릭하면 현재 이 등록되어 있는 사용자들의 리스트가 나타나는데요. 그 중에서 옆에 있는 삭제 버튼을 클릭하시면 그 사용자가 삭제가 되는 거예요. 예를 들면 저는 케이 팔팔공오라는 사용자를 삭제하고 싶다. 그럼 여기 있는 삭제 버튼을 클릭해서 확인을 누르면 그 사용자가 예, 그 삭제가 되는 거죠. 그리고 여기 보시면 잠금이라고 하는 기능이 있는데요. 잠금은 뭐냐면 그 사용자를 삭제할 필요는 없지만 현재는 프로젝트에 접근하도록 접근할 필요가 없다 라고 하는 경우에는 잠금을 해두시면 그 사용자가 비활성화되면서 어, 그 사용자는 로그인할 수가 없게 됩니다. 자, 그래서 그런 경우에는 여기 잠김이라고 이렇게 적혀 있죠. 그리고 만약에 잠금을 해제하고 싶으면 잠김으로 들어가서 잠금 해제 버튼을 클릭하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자, 그 다음에 그룹이라고 하는 게 있습니다. 그룹이라는 것은 무엇이냐면 사용자들을 어떠한 그룹별로 이렇게 구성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예를 들면 여기 컨테이너라고 되어 있는 것을 클릭해보면 이 컨테이너에 해당되는 사용자들의 리스트가 이렇게 있고요. 그리고 컨텐츠를 클릭해보면 이 컨텐츠에 해당되는 사용자들의 리스트가 이렇게 나타납니다. 자, 그리고 나중에 우리가 배우게 되겠지만 프로젝트라는 개념이 있어요, Redmine에는. 이 프로젝트라는 건 무엇이냐면 이 업무들을 그룹핑한 단위들이 프로젝트입니다. 우리 보통 프로젝트라고 하면 뭐 개발 프로젝트나 아니면 건설 또는 뭐 출판 같은 프로젝트에서 책을 만든다거나 건물을 짓는다거나 소프트웨어를 만든다거나 이런 독립된 업무 단위들이 이제 프로젝트라고 하잖아요. 나중에 프로젝트에 대해서는 자세하게 설명할 기회가 있을 거고요. 그래서 예를 들면 어떤 프로젝트별로 사용자들을 그 부여할 때 프로젝트별로 그 프로젝트에 접근할 수 있는 사용자들을 지정을 할 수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프로젝트를 선택해서 예를 들면 이 우리 Redmine 시스템, 현재 여러분이 보고 있는 이 Redmine 시스템에는 예를 들면 생활코딩이라고 하는 프로젝트가 있다고 치면 생활코딩의 컨텐츠를 만드는 프로젝트예요. 그러면 현재 여러분이 속해, 속해 있는 것은 이 컨텐츠라고 하는 사용자들의 그룹에 속해 있는 상태고, 이 컨텐츠라는 사용자, 이 그룹에 속해 있는 사용자들이 이 생활코딩이라고 하는 프로젝트에서 관리자의 역할 또는 개발자의 역할을 하게, 하게 하고 싶다 라고 하면 이렇게 선택을 하고 추가 버튼을 누르면 관리자와 개발자라고 하는 역할에 해당되는 권한만큼의 자유도로 이 컨텐츠라고 하는 그룹에 속해 있는 사용자들이 생활코딩이라고 하는 프로젝트에서 활동할 수가 있게 되는 겁니다. 자, 아직은 우리가 선형적으로 수업을 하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이 프로젝트에 대해서 모르신다면 지금 하는 얘기가 잘 이해가 되지 않겠지만 나중에 프로젝트 수업에서 제가 다시 한번 설명을 드릴 거니까 그런 개념이다 라고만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 즉, 그룹이라고 하는 것은 사용자들을 어떤 목적에 따라서 그룹핑을 해놓는 거고, 그렇게 그룹을 지정해 놓으면 나중에 그 사용자들을 그 그룹에 추가하기만 하면 그 그룹이 등록되어 있는 어떤 프로젝트나 이런 데에 일일이 사용자를 추가하지 않아도 된다 라는 것만 일단은 기억해 두시면 되겠습니다.